안녕하세요, 브라더모터스입니다. 오늘 시간 중고바이크 위탁 판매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바이크는요, 이천십구 년 두카티 스크램블러 천백 스포츠라는 모델입니다. 어, 종종 제가 스크램블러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어, 천백 시리즈는 스크램블러 중에서 가장 상위 등급의, 어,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는 그런 바이크고요. 조금 뒤 고퀄리티 사진을 먼저 감상을 하시고 제가 다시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 두카티 스크램블러 천백 스포츠라는 모델입니다. 일전에 제가, 어, 스크램블러 천백 스포츠 프로라는 모델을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었는데, 어, 요즘에는 스포츠 프로로 이제 차량이 나오고, 그 차량은 제가 소개를 시켜 드리자마자 한 하루 만에, 어, 바로 판매가 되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가 나오기 바로 직전에 나왔던 천백 스포츠라는 모델이고요. 스크램블러가 보통 한 팔백 씨씨대에, 어, 여러분들이 굉장히 접근하기 편한 입문용, 두카티를 입문하시는 라이더분들이, 어, 많이들 타는 그런 바이크인데요. 어, 여러 가지 장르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어, 좀 스타일리시하게 바이크를, 어, 내가 원하는 장르에 맞춰서, 어, 패션이라든지 이런 걸 맞춰서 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지만, 어, 스크램블러를 조금 더, 어, 스포츠하게 주행할 수 있는 게, 어, 천백 스포츠 모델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반적으로 나오는 스크램블러들은 기본적인 사양으로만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지금에 나오는 스포츠 같은 경우는 일전에 제가 이 전 영상에서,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던 몬스터 천이백 에스 같이 얘네도 스포츠 같은 경우는 S 같은 그런 모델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프론트 서스펜션과 리어 서스펜션이 올린즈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서 아무래도 주행 질감이 굉장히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프론트 캘리퍼 같은 경우도 음, monoblock 브렘보 캘리퍼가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것도 싱글이 아닌 더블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브레이킹 성능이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래도 씨씨가 높아진 만큼 제동도 그거에 맞게끔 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프론트 어, 브레이크 시스템을 어, 더블 캘리퍼를 사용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양쪽 머플러 가 양쪽으로 두 발이 이렇게 나와요. 듀얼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어, 기존의 머플러는 순정 머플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어, 탈부착이 굉장히 용이한 어, 두카티에서 나오는 어, 사이드 백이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언제든지 탈거하고 싶으면은 손쉽게 탈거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사이드 어, 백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무광 블랙 컬러에 어, 스프라이트로 두 줄이 어, 리어 휀다, 탱크, 프론트 휀다 이렇게 두 줄로 포인트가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스포츠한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탱크 요 사이에도 노란 색깔로 포인트를 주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어, 스포츠한 어, 이런 이미지가 이 차량에 있습니다. 에스피 커넥터에서 나오는 어, 핸드폰 충전, 아, 핸드폰 거치대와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한 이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신차급의 상태 좋은 어, 스크램블러를 찾고 계셨던 라이더분들에게는 굉장히 안성맞춤인 그런 바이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 이 차량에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왼쪽으로 제자로, 제자리 쿵을 했기 때문에 핸들 밸런스, 그 다음에 브레이크 레바, 미러에는 어, 상처가 살짝 남아있다. 어, 근데 요 부분들은 나중에 교체를 하시더라도 그렇게 큰 비용이 나가는 게 아니고 요 정도 때문에 사실 뭐 바이크를 사고 안 사고는 아닌 것 같아서 요 부분을 감안을 해서 금액 또한 측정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이게 천백, 천백 스포츠 모델을 어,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시려고 하셨다 그러면 적당한 가격에 신차 같은 이런 바이크 어떤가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요. 어, 순정 머플러의 배기 사운드 한번 들어보고요. 정확한 현재 주행거리가 몇인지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정 머플러의 배기 사운드는 조용하지만 그래도 두카티의 엔진을 본연의 필링을 느끼기에는 충분한 배기 사운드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이천삼백구십삼 킬로미터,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이천삼백구십삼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카티에서 나오는 열선 그립을 또한 장착을 했기 때문에, 어, 겨울철에 추운 날, 어, 열선 그립을 통해서 손이 따뜻해지는 그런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바이크가 아닌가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천사백구십구만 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천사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중고 바이크는 오직 신한마이카에서만 저금리 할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신한은행 어플 에스오엘에서 한도 확인하신 후 브라더모터스로 문의 주시면 빠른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기존에 요즘 새 차 같은 스크램블러들이 다 천만 원이 넘습니다. 근데 조금만 더 보태면 올린즈 서스펜션이 장착된, 어, 파워풀한, 어, 스크램블러 천백 스포츠 모델을 탈 수 있기 때문에, 어, 스포츠 모델, 그러니까 스크램블러를, 어, 눈여겨보고 계셨던 라이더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신차 같은, 어, 스크램블러 천백 스포츠 모델을 구매하시는 건 어떨까라고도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 이천십구 년 두카티 스크램블러 천백 스포츠 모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